다 같이 한 목소리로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으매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놀라운 날입니다. 우리가 찬양했듯이 우리의 모든 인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참신으로 그리고 참인간으로, 할렐루야. 아멘 소리가 너무 커요. 참신으로 참인간으로, 할렐루야. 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동정녀에게서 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어, 진짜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 다음에 인간의 몸을 입어서 정말 인간의 몸을 그대로 우리와 뭐가 똑같아요? 어, 선정이, 체질이 똑같이. 그래서 우리 인간의 고통과 아픔을 그대로 몸소 겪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시요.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놀라운 역사, 아, 그 두 가지를 오늘 성경을 통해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해요. 먼저 예수님이 동정녀 마리아에서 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 가운데 첫 번째, 구약 성경에 그 놀라운 탄생의 예언이 있어요. 자, 우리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아멘.
이게 이제 원시 복음이라고 하는데요. 원시 복음, 그 뭔지 모르지만 최초의 복음이 주어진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자마자 하나님이 그들을 내쫓기 전에 이 말씀을 딱 하신 거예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이건 뱀에게 지금 놀라운 선언을 하는 거거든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한다. 어. 그러니까 뱀이 얕잡아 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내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자, 그러니까 뱀이 여자와의 관계 가운데서 죄를 졌으니까 이제 지금 네가 여자와 완전히 원수가 되리라. 여자들이 뱀을 미워하는 이유가 있더라고. 어. 다른 건 다 그냥 막 두들겨 잡는데 뱀은 무서워해. 어. 근데 그 후손은 완전히 승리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자의 후손, 여러분 후손이라 하면은 남자의 후손이 여자의 후손이야? 다 남자의 후손을 따지죠. 그런데 오늘 성경은 의도적으로 그때 창세기에 뭐 어떤 역사나 이런 것들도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뒤에 어떤 말이 기록될지도 모르는 그 시작 상황에서 하나님은 이미 아시고 여자와 원수가 된다. 여자의 후손과 남, 뱀의 후손의 이야기를 딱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완전히 밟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 뱀의 머리를 밟으면 뱀이 완전히 죽습니다. 어, 뱀은 보니까 어, 서로 잡아먹을 때 뱀 머리를 딱 점령을 하니까 그 다음에 아무것도 못하더라고. 어. 그래서 그 뱀만 정문으로 잡아먹는 그, 그 뭐야 뭐 그런 게 있던데 짐승이 얼마나 빠른지 몰라요. 막 그냥. 그래서 뱀 머리를 제압하면 나머지 아무리 뭐 해도 제압이 안 되죠. 어, 그래서 그 머리를 밟았다는 그 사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어, 발꿈치가 상하는 상처를 당하지만 뱀은 완전히 진멸하겠다라고 하면서 여자의 후손의 이야기가 제일 처음 나오는데, 여자의 후손, 남자의 씨와 상관없이, 남자와 아무 상관없이 동정녀에게서 날 것이다라는 것을 성경은 최초로 예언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이 예언들이 점점 점점 구체화되고 계시가 점점 점점 열려서 이제 이사야는 예수님이 오시기 칠백 년 전에 이런 예언을 해요. 자, 뒤에 성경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한 표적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보라, 한 처녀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예, 아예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는 더 구체적으로 여자의 후손, 그죠?
아멘.
어. 그래서 여기 성경에는 한 표적을 너에게 주시리니. 그래서 이 표적이 여러 가지 표적이 아니에요. 내가 너에게 주는 그 표적, 이게 대명사적으로 딱 쓴 거예요. 그 표적이 뭐냐 하면 처녀가 임신을 하여 아기를 낳을 것이다. 근데 이게 처녀가 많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그거 다 아니고 한 처녀. 그 한 처녀가 누구예요? 마리아예요. 어, 한 처녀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는데 그의 이름이 뭐라고요? 임마누엘이다. 아, 그래서 여러분 잘 알겠지만 임마누엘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 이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그 두 가지의 모든 것을 충족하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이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죠. 자, 뒤로 한번 넘겨주실래요? 자, 우리 뒤로 넘기면 이제 <clears throat> 두 번째, 이제 이게 첫 번째 오늘 설교의 주제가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냐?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고 했는데 예수라고 그 이름을 지은 그 이유가 있죠. 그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뭐 할 자예요? 구원할 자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갖고 오신 분이다. 자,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한번 읽겠어요. 시작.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 아멘.
아멘.
아, 이 아침마다 이 말씀의 실제 큐티를 제일 잘하는 분이 어, 유모 씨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어, 목사님 이거 좀 궁금한데요. 어. 여러분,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믿는 자만을 구원하러 오셨죠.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예수를 열심히 믿는 자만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죠. 오, 아니요가 많아졌어요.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진짜 이유는 오직 믿는 자, 그들을 구원하러 이 땅에 오셨죠. 할렐루야. 얼마나 이렇게 똑똑하신지. <laughs> 저를 따라서 저, 저를 저를 <laughs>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팔팔팔팔 팔팔팔 팔팔팔팔 팔팔팔. 어, 신데렐라에 나오는 난장이의 숫자는 몇 명이에요? 정확하게 몇 명이요? 몇 명이요?
전체 땡. 어, 신데렐라에는 난쟁이가 나오지 않습니다. <laughs> 난쟁이는 어디에 나와요? 아, 그렇죠. 거기서 나오지 않죠. 잘 들으셔야 돼. 그러니까. <laughs> 자, 보세요. 어, 이 온 세상의 모든 사람, 여기 세상이라고 한 것은요, 어, 사실은 이 세상이 아담과 하와로 타락되면서 모든 만물들이 다 타락이 된 거예요, 사실은. 처음에 에덴 동산을 만들 때는 가시덤불 엉겅퀴 쓴 것을 내는 것이 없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에덴 동산이 죄를 짓자마자 가시 엉겅퀴를 내고 남자는 띵까띵까 놀고 먹어도 되는데 그때부터 수고해야 하는 그런 죄가 다 범해진 거죠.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세상이라고 말했어요. 여기에 세상이라고 말한 것은 우주 전체에, 그러니까 지구 안에 있는 모든 것들, 심지어 짐승들과 식물들과 그 다음에 예수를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을 다 포함해요. 다 포함. 할렐루야. 어, 그러니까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믿는 사람 어, 육십억의 인구 중에 한 이삼십억 구원하러 오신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을 다 구원하러 오셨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어. 그런데 중요한 것은 모든 사람을 다 구원하러 오셨기 때문에 이미 그들에게는 구원의 문이 다 열려 있어요. 다 열려 있어요. 뭐만 하면? 믿기만 하면. 어. 그럼 믿는 것은 누구의 것이에요? 나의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이런 부분을 람바노라고 말했어요. 내 것으로 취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 것으로 취해야 돼. 어머니가 밥상에 밥을 하나 가득 차려놓고 막 소고기에 돼지고기에 막 진수성찬을 차려놓고, 야 아들아, 내가 좀 바깥에 일 좀 보러 갔다 올 테니까 너 배고프면 이거 들고 먹어. 그런데 냄새는 나고 맛은 있어 보이는데 그거 들기가 싫어가지고 밥을 안 먹고 쫄쫄쫄쫄 굶고 있는 거야. 아, 엄마가 왜 안 오지? 엄마가 왜 안 오지? 그 엄마는 다시 오지 않아요. 누가 열어야 돼? 내가 열고 내 것으로 취하면 돼. 요게 람바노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었다. 다만 그 구원을 이루는 사람은 그것을 취하는, 내 것으로 취하는 사람만 구원을 받는 것이다. 그러면 내 것으로 다 열어서 알게 했는데 취하지 않은 사람은 어디로 가요? 지옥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모세의 놋뱀 사건이 동일한 사건이에요. 이것을 보는 사람은 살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것을 본 사람은 이방인이고 유대인이고 누구든 다 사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보지 않는, 아이고 야 그거 뭐 뱀이 저 꼭대기에 매달리는데 그거 내가 본다고 살, 아이고 대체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리고 안 보고 버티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죽는 거야. 똑같은 게 유월절 사건이에요. 유월절의 어린 양의 피를 설주와 인방에 바르면 너희들이 살 것이다. 너희 장자가 죽지 않는다. 그래서 유대인이 에이 그거 뭐 피 바른다고 그거 사나? 그리고 유대인이에요. 이스라엘의 놀라운 가문의 집안의 사람이에요. 어, 그런데 그거 안 바르면 어떻게 돼요? 그날 저녁에 장자가 죽고 버려지는 역사가 나타나요. 애굽 사람이에요. 야, 그 유대인들이 말이야, 그거 설주와 문방에 거기에 양의 피를 바르며 산다고 하는데, 야, 그거 안 바르면 장자가 다 죽는데, 야, 혹시 그래도 한 번쯤은 글쎄 한번 그래도 한번 뭐 피계 입파, 그 다음에 뭐요? 피계 입파, 어, 악독 우매 어, 야, 이 어둠의 증거까지 우리가 다 보았는데, 모세가 하는 말대로 다 이루어졌는데, 야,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우리도 한번 발라보자. 그래서 양 한 마리 죽여가지고 피를 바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살아나는. 할렐루야. 그게 바로 믿음의 믿음. 저와 여러분은 그 예수의 피가 다 발라진 것을 확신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한번 요한복음 십 장 구 절 읽겠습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아멘. 그래서 내가 문이니, 여러분 문으로 들어가지 않는 사람은 누구요? 도둑놈이지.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합니다. 할렐루야. 어, 그러니까 우리는 어디로 들어가야 돼? 문으로 들어가야지, 문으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 외에는 문이 없어요. 어, 할렐루야. 아, 주님은 내가 문이다. 내가 길이다. 내가 빛이다. 할렐루야. 아, 그 길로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은 이렇게 말해요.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어, 바울이요, 자기를 말하는 거예요. 죄인을 구원하려고 이 땅에 오셨대요. 어, 이 땅에 죄인이 아닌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은 정확하게 말하고 있어요. 어, 모든 사람이 죄를 범. 여러분은 그 모든 사람 중에 한 사람이죠?
어, 모든 사람 중에 한 사람이죠? 어, 할렐루야. 이제 아니죠. 그죠? 우리 이미 구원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의인의 회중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신합니다. 아, 그래서 죄 있는 모든 사람들 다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죄인이라고 우리가 정죄할 이유가 있다 없다? 없다. 절대 정죄하면 안 돼요. 어, 이 땅에 있는 모든 죄인을 어, 자, 우리 네팔 친구들이 네 분이 왔습니다. 우리 박수로 환영합시다. 이쪽 앞으로 오세요. 어, 이쪽 앞쪽으로. 네. 할렐루야. 쭉 앞으로 오셔. 예. 거기 두 분 앉고, 예. 두 분은 조금 앞으로, 조금 더 앞으로. 예. I love 네팔. <laughs> 어. 예전에 우리 교회 네팔에 어, 청년이 얼마나 열심히 예수 믿었는지 몰라요. 주일날 절대 빠지지 않고 처음에 왔었는데 네팔에 지진이 나는 바람에 어, 이제 돌아갔어요. 카트만두에 살았는데 어, 그리고 나서 어, 연락이 안 돼가지고 어, 어, 잘 오셨어요. 자, 그래서 오늘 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우리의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자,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느니라.
아, 아멘.
아멘.
아, 죄와 상관이 없이 자기를 바라는 모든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한 번의 영원한 제사장으로 오신 줄 믿습니다. 아, 그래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어, 어떠한 죄인이라도 어, 주님은 다 구원하실 수 있다. 아, 그래서 세상에 아무리 어, 어떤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여러분 아, 고재봉이도 구원받았는데 뭐, 그죠? 어, 어, 여러분 구원의 확신이 있으십니까? 음, 난 아직도 지옥 갈까 봐 두렵다 이런 분 없으시죠? 어, 할렐루야. 어, 그래서 어떠한 경우에도 어, 그런 일은 절대 없다. 어, 그래서 어, 저와 여러분이 그 확신으로 어, 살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이제 임마누엘이에요. 임마누엘. 자, 임마누엘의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아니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가 가셨는데, 어, 우리랑 어떻게 같이 계셔요? 그래서 주님이 성령으로 오신 거예요. 성령으로 오셨다가 그 육신의 모든 삶을 끝내고 주님이 가신 후에 다시 누가 오셔요? 성령님이 오시는 거예요. 제가 오 분만 설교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에스더 권사님 올 때까지만 하자 그랬는데 여기 딱 타이밍이 거기네. 자, 우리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제가 읽을게요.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은 어, 마태복음의 맨 마지막 장인데요. 예수님이 맨 마지막에 이제 하나님 나라 올라가기 전에, 아니 지금 이제 곧 승천하실 준비가 다 끝나셨어요. 이제 가셔야 돼요. 근데 주님이 그 말씀하시는 거야. 너희들 내가 분부한 모든 것 잘 지키고 살아라. 그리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대요. 어. 가능한 얘기예요? 아니 지금 가시는 분인데? 그러니까 제자들이 아니 지금 가면서 무슨 소리예요? 나도 좀 데려가세요. 막 지금 막 분분한 거야. 그리고 옷가지를 붙들면서 여러분 사도행전 보면 저 장면 뒤에 사도행전 보면 이스라엘 나라는 언제 회복이 됩니까? 막 이딴 것만 물어보는 거야. 막 그냥 어떻게든 예수님 붙잡으려고. 자, 우리 한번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읽겠어요. 시작. 내가 그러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이 땅에서 많은 사역을 하시고 우리의 죄 문제를 다 해결하신 후에 세상 끝날까지 함께 있겠다고 하신 그 임마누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가신 거야. 오신 거야. 할렐루야. 그래서 그분은 떠나면서 다시 누구를 보내요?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서 그 보혜사 성령님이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는 그 믿음, 믿음의 역사가 분명히 나타난 줄 믿습니다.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그 성령님이 어디에 계신다고요? 가슴을 한번 어, 가슴을 두들기면서 어디 안에? 아, 내 안에. 아, 그러니까 여러분 안에는 성령 하나님이 어, 예수님이 보내신 보혜사 성령님이 이 안에 오셔서 세상 끝날까지 거하시겠다는. 자, 아담이 왜 실패하고 하와가 왜 실패했겠어요?
하나님과 뭐 했기 때문에? 동행했어요. 하나님이 믿고 동행했어요. 근데 이 동행이라는 단어는 일 플러스 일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원 플러스 원, 투게더. 옆에 같이 걸어 다니는 거야. 하나님이 가실 때 아담과 하와가 따라갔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잠깐 언눈 파셨을까? 아니요. 하나님은 늘 함께 하시면서 보고 계셨어요. 근데 뱀의 꼬임에 싹 빠져나가. 그래서 원 플러스 원은 한계가 있다는 걸 하나님이 거기서 아셨던 거예요. 아, 내가 저들을 아주 만들고 내가 너무 기분 좋아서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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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막 그냥, 여러분 성경에는 두 번만 나왔지만 하나님이 두 번만 하셨겠어요? 수도 없이 하셨을 거야. 좋았다 좋았다 그러고 이따가 우리 권사님 율동하실 텐데 율동하셨을까? 막 좋아가지고. 근데 범죄를 했잖아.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는 안 되겠다. 내가 아예 니네 속에 들어가서 같이 살 거야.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가슴 속에 그 성령님이 오신 거야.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야. 할렐루야. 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해요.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 내가 여기 물음표를 했어야 되는데 안 그려놨네. 알지 못하느냐? 그리고 물어봐요. 모를까봐 물어보시는 거예요? 어, 다 알고 있다 그 얘기예요. 어. 옆 사람에게 한번 물어봅시다. 시작. 어. 성전은 대충대충 막, 성전은 대충대충 하죠? 어, 철저하게 깨끗하게 청결하게 보관하는 게, 어, 그렇게 유지하는 게 성전이에요. 어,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깨끗하게 거룩하게 성결하게 여러분을 유지할 수 있는 아름다운 성탄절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땅에 묻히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사십 일간 제자들과 함께 하신 후에 하늘나라로 올라가셨습니다. 승천하신 후에 다시 보혜사 성령을 이 땅에 보내셔서 세상 끝날까지 믿는 모든 자들에게 거하신 믿음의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그 놀라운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놀라운 생일을 축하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성전이라는 것을 잊지 말게 하시고 세상 끝날까지 거룩하며 청결하며 성전으로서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